안녕하세요, 민형기입니다. 라즈베리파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라즈베리파이를 세팅하고 라즈베리파이의 SD 카드에서 라즈베리파이용 우분투 24.04를 세팅하고 그 다음에 SSH로 접근하는 이야기를 했었었죠. 그때 우리가 어떻게 했었냐면 라즈베리파이 영상상에서는 5 버전을 사용을 했습니다. 라즈베리파이 5에다가 우분투 24.04를 설치를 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아이와 제가 영상에서 사용했던 컴퓨터가 맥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맥에서 SSH로 라즈베리파이와 무언가를 하는 걸 잠시 보여드렸었죠. 심지어 맥에서 VS Code를 설치한 다음에 VS Code에서 SSH extension을 설치하고 그걸로도 요렇게 된다. 물론 요것도 SSH를 이용한 거죠. 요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가 잠시만, 우리 영상을 보는 분들이 윈도우 유저가 많으실 텐데 내가 맥만 보여드리면 안 되지 않을까? 를 생각을 한 거죠. 사실 윈도우라고 크게 다르진 않은데 그래도 보여는 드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윈도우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윈도우에서는 프롬프트라고 입력하세요. 그럼 지금 보이는 프롬프트, 명령 프롬프트라는 게 보일 겁니다. 요걸 실행하시면 됩니다. 우분투 유저들이 말하는 터미널이 윈도우에서 명령 프롬프트입니다. 물론 뭐 PowerShell도 있긴 해요. 그래서 윈도우 유저들께서는 이 명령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SSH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터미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명령어도 심플합니다. SSH, PW. PW는 제 라즈베리 파이에서 만든 로그인할 때 쓰는 아이디입니다. PW 하고 192.168.0.123. 이거 어떻게 알아내죠? 다시 한번 더 볼까요? 요거 어떻게 알아냅니까? 지난번 영상 제가 얘기했었지만 윈도우 유저들을 위해서 새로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이것도 다시 얘기할게요. 192.168.0.123은 라즈베리파이에서 여러분들이 터미널을 켜는 거죠. 터미널을 켜서 Ifconfig라는 명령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접속한 IP address가 나와요. 그걸 쓰시면 됩니다. 그걸 그러니까 AP 모드라고 있는데 이런 특별한 모드가 아직 세팅되지 않았다면 처음에 우분투, 즉 라즈베리 파이를 처음 켰을 때는 모니터를 붙여야 되는 거죠. 왜? IP를 알아내야 되니까. 걔 IP를 알아내야 되니까. 그래서 한번 IP를 알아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쓰면 된다 입니다. 이렇게 하고 엔터 하면 암호를 묻죠. 암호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윈도우에서 해당 라즈베리 파이가 처음 접속한 거라면 여기에서 바로 암호를 묻지 않고 yes라고 입력을 해야 할 겁니다. YES. <laughs> 자, 이제 화면을 보면 여기까지가 우중충한 윈도우 프롬프트고요. 여기 녹색 컬러풀하게 나왔죠? 여기가 라즈베리 파이입니다. 여기가 라즈베리 파이예요. ls 해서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보이죠, 그죠? 요게 라즈베리 파이입니다. 자, 그러면 윈도우 유저들은 VS Code를 어떻게 세팅할 건가? 네, 심플합니다. VS Code. VS Code는 홈페이지에 가서 윈도우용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딱 뜰 거예요. 그죠? 자, 그 상태에서 extension에 가셔서 SSH를 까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깔려 있고요. 여러분들은 SSH를 까셔야 돼요. 요거 깔고 나면 여기가 뜰 겁니다. 여기, 여기, 여기. 요걸 누르세요. 요걸 누르고 Connect to Host 누르시고요. PW 192 168 0.123 제 거죠, 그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암호를 입력해라 라고 뜨거든요. 암호 입력해 줍니다. 네. 여기 이제 처음 접속할 때는 조금 조금 느려질 수 있어요. 아이고. 네, 됐죠. 여기서 이제 폴더 그리고 open folder, 오케이, 이렇게 딱 뜹니다. 떠라. 아, 또 암호. 네, 또 암호 넣어주고요. 네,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뭐 테스트 해보면 cd document ls 아무것도 없죠. mkdir 명령어로 뭐라고 할까요? code test. 네, code test. 그다음에 ls 하면 여기에 목록이 보이죠. 폴더 목록이. 여기에서 document, 지금 제가 어디 있냐면 document 있잖아요. 그래서 document에 가서 열어보면 code test가 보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에서 new file을 누르고 hello world.py 한 다음에 여기에서 print Hello world 저장, 컨트롤 S 저장 하면 됩니다. 그러면 cd 코드, 아이고 아이고, 코드, 아니, 코드 테스트에서 들어가 보면 이 파일이 보이죠. 요거 실행하고 싶으면 python 3 hello world.py 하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지금 현재 나는 윈도우에 있지만 이것도 라즈베리 파이에서의 터미널이고요. 이것도 내 PC에서 실행한 VS Code지만 이 코드가 위치하는 곳은 라즈베리 파이입니다. 그죠? 나중에 우리가 영상이 좀 더 흘러가면 SSH로만은 좀 부족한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나는 그래도 새 창이 띄워져서 뭐 카메라에서 받은 영상이 좀 플레이는 돼야 된다. 요런 경우들이죠. 요런 것도 어떻게 쾌적하게 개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뭐 이런 것들 얘기해 볼 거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한 번은 IP address를 알아내려고 한 번은 모니터를 붙여야 되거든요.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를. 그것조차 안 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할 거냐, AP 모드 요런 얘기도 한번 해볼 겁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 진짜 라즈베리 파이의 데스크탑을 봐야겠습니다. 그러면 네, 원격 데스크탑 얘기도 할 겁니다. 기다려주세요.